날마다 성경읽기 신명기 이십이 장. 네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킬지니라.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같이 하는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이니라. 길을 가다가 나무에나 땅에 있는 새의 보금자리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새가 그의 새끼나 알을 품은 것을 보거든 그 어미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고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도 되나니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네가 새 집을 지을 때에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 그 피가 네 집에 돌아갈까 하노라. 네 포도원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뿌린 씨의 열매와 포도원의 소산을 다 빼앗길까 하노라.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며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지니라. 너희는 너희가 입는 겉옷의 네 귀에 술을 만들지니라. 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워 이르되 내가 이 여자를 맞이하였더니 그와 동침할 때에 그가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면 그 처녀의 부모가 그 처녀의 처녀인 표를 얻어가지고 그 성문 장로들에게로 가서 처녀의 아버지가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내 딸을 이 사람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그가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말하기를 내가 내 딸에게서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나 보라, 내 딸의 처녀의 표적이 이것이라 하고 그 부모가 그 자리 옷을 그 성읍 장로들 앞에 펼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을 잡아 때리고 이스라엘 처녀에게 누명을 씌움으로 말미암아 그에게서 은 일백 세겔을 벌금으로 받아 여자의 아버지에게 주고 그 여자는 그 남자가 평생에 버릴 수 없는 아내가 되게 하려니와 그 일이 참되어 그 처녀에게 처녀의 표적이 없거든 그 처녀를 그의 아버지 집 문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서 창기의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음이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 지르지 아니하였음이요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만일 남자가 어떤 약혼한 처녀를 들에서 만나서 강간하였으면 그 강간한 남자만 죽일 것이요 처녀에게는 아무것도 행하지 말 것은 처녀에게는 죽일 죄가 없음이라. 이 일은 사람이 일어나 그 이웃을 쳐 죽인 것과 같은 것이라. 남자가 처녀를 들에서 만난 까닭에 그 약혼한 처녀가 소리질러도 구원할 자가 없었음이니라. 아멘. 남을 도울 수 있음에도 못 본 채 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옳은 일을 행하는 데는 수고가 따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의 백성은 수고를 마다하고 옳은 일에 힘써야 합니다. 미물에게도 긍휼을 베풀어야 하며 여인의 인권을 존중해야 합니다. 타인, 특히 다른 가정에 해를 끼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악을 제거하기 위해 애써야 합니다. 그래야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서로를 존중하고 긍휼을 베풀며 마땅한 도리를 행하는 사회가 바람직한 사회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그저 종교적인 행사나 일에만 몰두하길 바라지 않으시고 참으로 바람직한 공동체를 만들어가길 원하십니다. 미물을 긍휼히 여기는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은 어디 있습니까? 칠 절입니다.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도 되나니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신명기 이십이 장을 읽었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고 하나님께 예배자의 모습으로 살아야 하지만 이것은 동시에 세상을 향하여 사람을 향하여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 질서를 향하여 우리가 마땅히 정의롭게 행할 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분명하게 드러나게 하시고 자연 질서를 존중하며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을 귀하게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를 도우셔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나타내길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